근육 강도 조절 가능 운동기, 허벅지 피트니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디지털 카운터 엉덩이 트레이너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골반저 근육 훈련, 산후 회복, 다리 클램핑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한 운동기구예요. 카운팅 트레이너로 정확하고 정확한 훈련을 지원하며 씨이 인증을 통해 안전성과 품질을 보장받았답니다. 이 제품은 골반, 엉덩이, 허벅지 등 다양한 부위를 운동할 수 있어 여성들에게 인기가 많아요. 또한 삼각형 구조로 안정성을 높였고 터치 패널을 통해 운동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해요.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품질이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. 조립도 간편하고 색상도 깔끔해서 사용하기에도 좋답니다. 이렇게 다양한 기능과 편리한 사용성을 갖춘 디지털 카운터 엉덩이 트레이너, 여러분도 한 번쯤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요가 웨지 스트레치 경사 보드, 기울기 조절 가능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다리 강도를 향상시키고 체육관에서의 피트니스 운동을 도와주는데 무료 각도 조합으로 다양한 운동을 즐길 수 있답니다. 경사판을 조합하여 팔 점 오 도와 십칠 도의 기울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. 또한 경사 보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근력과 컨디션 향상에 도움을 주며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요. 경량이고 휴대하기 편해서 어디서든 사용하기 좋아요. 암요가 브랜드의 이 제품은 홈 운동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요가나 필라테스 운동을 즐기는 분들께 추천드려요. 요가 당김 로프 저항 밴드, 피트니스 껌 탄성 밴드, 피트니스 장비 고무 확장기, 운동훈련 밴드, 백이십 센티미터. 이 밴드는 운동을 더욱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는데 그 효과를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어요. 휴대하기도 편하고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서 운동하기에 정말 편리해요. 그리고 이 제품을 사용한 분들의 리뷰를 보면 설명한 대로 품질이 좋고 유용하다는 평이 많아요. 한 시간 동안 사용해도 편안하고 스트레칭에도 딱 좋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이용하면 얼마나 많은 스트레칭을 견딜 수 있는지 놀라실 거예요. 만약 문제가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해주세요. 문비피에서 최선을 다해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거예요.